안녕하세요. CTN 방송입니다. 공주시재향군인회는 2월 15일 공주 컨벤션센터 2층에서 제11에서 12대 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원철 공주시장, 임달희 공주시의회 의장 등 많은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방재천 이임 회장에 이어 오연근 CTN 중부취재본부장이 제12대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오연근 신임 회장은 국방 및 안보 분야에서 오랜 경력을 쌓아온 인물로 재향군인회의 발전과 회원들의 권익 증진을 위해 헌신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는 재향군인회의 위상을 강화하고 국가 안보와 회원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 회장은 향후 계획으로 조직 내부의 화합과 결속을 다지고 대외적으로는 국가 안보 정책 기여와 사회공헌 활동을 적극 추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회원 복지 확대, 국가 안보 정책 기여, 사회공헌 활동 강화, 청년 예비역과의 유대관계 강화, 국제 교류 활성화 등을 주요 과제로 설정했습니다. 재향군인회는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졌던 예비역 및 퇴역 군인들의 단체로 회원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국가 발전에 기여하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오연근 회장의 취임을 계기로 더욱 발전하고 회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강한 조직으로 거듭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CTN 김미정 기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